그거 뭐야? 그거 이따가 나 줘.
야, 옷 좀 봐. <laughs> 미치겠다. 야, 너 왜 이래?
나가. 안녕하세요.
안녕.
반갑습니다. 저 사기당했.
반갑구만, 반갑구만.
뭐야? 전문가 맞아요?
믿어라. 나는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 금융사기 전문가가 맞다.
맞아요? 잠깐만, 저 웃겨서 못할 것 같아요.
펭수 그냥 112 갈래요?
저 너무 웃겨요.
잘못 찾아온 것 같아요.
잘못 찾아왔어요.
맞다니까 믿어라.
저 또 사기당하는 것 같아요.
그럴 수도 있지만 믿어라.
믿을게요.
야, 믿자.
오케이.
응.
그럼
크로스 또 할까?
크로스예요. 하나, 둘, 셋, 크로스!
크로스.
팀장님이 그럼 따라오라고.